월요묵상 시간입니다. 사랑은 첫 번째 오래 참는 것이었죠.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바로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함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쉽게 표현해서 부드러운 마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 인물 중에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한, 표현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모세의 온유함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먼저 민수기 십이 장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모세가 구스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본 자기의 누나와 형이 미리암과 아론이 이 모세를 막 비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때 모세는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분명 수많은 비난들을 받고 있는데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그 비난을 받고 있는 모세에게요, 성경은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부드러운 사람이다, 온유한 사람이다, 한마디로 바보 같은 사람이다 라는 걸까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아무 대꾸도 하지 못하고 그냥 그 비난만 받고 있는 것, 그게 바로 온유한 사람일까요? 성경은 모세에 대해 또 다른 이야기가, 이야기를 통해서 모세의 온유함을 말해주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기 위해 산에 올라갔던 모세, 그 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을 가지고 우상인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렸던 거였어요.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요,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모세가 천막에 가까이 와서 보니 금송아지 앞에서 백성들이 춤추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했다 그랬죠? 매우 화가 났습니다. 모세는 가지고 온 돌판들을 산기슭에서 내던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려왔는데 우상 숭배하고 있는 백성들이 보였던 거죠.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적힌 돌판을 던져버렸습니다. 또한 모세는요, 그 다음으로 이 금송아지를 불로 녹인 다음에 금을 갈아 가루로 만들고 금가루를 물에 넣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시게 했대요. 자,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뒤에 보면요, 우상숭배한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했어요. 앞에서 비난받는 것을 그냥 다 받고만 있던, 아무 말도 못하던 모세와는 완전 다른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부드러운 마음, 온유함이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자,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부드러운 마음이 바로 온유한 마음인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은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바보처럼 그냥 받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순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 그게 바로 온유함이라는 것이죠. 이 찬양의 가사가요, 이 온유함을 아주 잘 표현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불러봤던 찬양이기도 한데요. 바로 주님 말씀하시면 이란 찬양이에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나의 가고 서는 것이 주님의 뜻에 있습니다. 나를 이끌어 주세요. 하나님 뜻하신 곳에 내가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기 원합니다. 나를 통해 일하여 주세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을 갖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온유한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를 다짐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갈, 온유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살아갈 나의 모습을 다짐해 보세요. 때론 비방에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바보처럼 받아들였던 모세처럼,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 뜻에 맞지 않기에 불같이 화냈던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갈 나의 하루의 삶을 다짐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